네, 2차 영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드디어 스텔스2 시타채가 도착을 하였는데요. 기본 stock 샤프트를 먼저 보시면 기존 스텔스2 모델은 기존에 꽂혀서 나왔던 텐세이 레드 샤프트가 똑같이 적용이 되었고요. 스텔스 플러스 모델에서는 디아마나 샤프트로 stock 모델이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강도가 강하고 탄성이 더 좋은 샤프트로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테일러메이드사는 기본적으로 stock 샤프트와 프리미엄 stock 샤프트 두 가지 옵션을 제공을 합니다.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샤프트는 기본 stock 옵션이고요. 프리미엄 stock 라인으로는 요즘 핫한 샤프트죠. 투어에이드에서 새로 나온 그라파이트 디자인사의 투어에이드 CQ 샤프트, 그리고 후지쿠라사의 스피더 NX 그린 샤프트, 그리고 디아마나의 GT 라인 샤프트가 있습니다. 네, 요 세 가지 샤프트가 또 추가로 프리미엄 stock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옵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시타를 해보시고 다양한 샤프트를 또 경험해 보시면 나에게 잘 맞는 샤프트가 어떤 건지 좀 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타하러 가보시죠. Go go!
This is the new Stealth 2, and it's sleek, great color, by the way, black and red, I like that. So I think that's going to be helpful to everyone from the tour level all the way down to the amateur. So all of my overall first impressions are fantastic.
네, 여러분 시타실에 올라왔습니다. 자, 가장 먼저 테스트해볼 클럽은 스텔스2 기본 stock 모델입니다. 샤프트는 50g대 S 강도로 시타채가 준비되어 있고요. 우선은 스텔스2부터 먼저 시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헤드 부분의 크라운 부분이 유광으로 바뀐 게 눈에 먼저 확 띄네요. 오, 낭창낭창하네요. 오, 샤프트가 사운드가 기존 스텔스에 비해서 조금 더 깔끔해진 느낌이 납니다. 뭐 프리미엄 사운드라고 얘기를 하면서 먼저 좀 개선을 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확실히 조금 다른 느낌의 사운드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네, 그러면 이제 스텔스2 플러스 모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텔스2 플러스 모델로 시타채를 들고 왔습니다. 샤프트가 텐세이 실버 라인에서 디아마나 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어떤 느낌이 또 다르게 느껴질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앞쪽에 무게추가 무거운 게 더 세팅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단단한 타구감이 느껴지고 사운드 타구음 또한 조금 다른 느낌이 납니다. 네, 확실히 조금 힘 있는 분들이 쓰시면 좀 좋아할 만한 느낌의 감성인 것 같아요. 몇 개 더 쳐보겠습니다. 소리는 확실히 다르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프리미엄 스톡 옵션 샤프트는 어떤 느낌을 제공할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라파이트 디자인사의 2AD CQ 샤프트입니다. 테스트하기 전에 먼저 장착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플러스 헤드로 테스트를 해볼 생각이에요. 플러스 헤드가 확실히 좀 다른 감을 주는 건 사실인 것 같네요. 네, CQ 샤프트 준비되었습니다. 네, CQ 샤프트 2AD사의 올해 신상 라인이죠. 신제품이죠. CQ 샤프트는 과거 MJ 샤프트의 라인을 이어가는 좀 고탄도의 하이 드로우성 계열의 샤프트입니다. 기본적으로 타 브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해에 출시한 최신형 샤프트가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샤프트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작년, 재작년에는 2AD사는 HD랑 UB 시리즈를 이렇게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저탄도의 페이드성 구질의 샤프트가 기본 프리미엄 스톡으로 들어오다 보니 조금 난이도가 있다는 느낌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올해는 CQ 샤프트, 약간 하이 드로우성 샤프트가 되다 보니까 좀 중급자, 초중급자 아마추어 분들도 좀 프리미엄한 샤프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탄도가 높고 드로우성 계열의 샤프트이기 때문에 훨씬 더 컨트롤하시기가 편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지금 60g대 S 강도의 샤프트로 테스트 중인데요. 확실히 샤프트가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상당히 부드럽때는 부드럽고 기본적으로 흔들림은 없고, 굉장히 컨트롤하기 편하고 아주 쉽게 다룰 수 있는 프리미엄 샤프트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러면 다음 샤프트 후지쿠라사의 스피더 NX 그린 샤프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지쿠라사의 신제품이죠. 스피더 NX 그린 샤프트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스피더 NX 블루보다 탄도는 조금 더 낮아지고 마찬가지 draw성 계열의 샤프트이긴 합니다만은 draw성도 조금 더 덜한 직진성이 조금 더 강해지는 그런 세팅의 샤프트입니다. 2AD CQ와 비슷한 느낌이 좀 날 것 같은데 또 후지쿠라사의 이 스피더 NX 샤프트와 이 스텔스2 플러스 헤드는 어떤 조합일지 한번 궁금한데요. 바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Q 샤프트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묵직한 손맛을 조금 전달하는 느낌이 나고요. 볼 스피드도 상당히 좀 빠른 초속으로 나타나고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테스트 디아마나 샤프트로 넘어가도록 하시죠. 마지막 프리미엄 샤프트입니다. 바로 미츠비시 케미칼스의 디아마나 GT 샤프트인데요. 네, 조금 채를 딱 들었을 때부터 조금 묵직한 느낌을 바로 전달해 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2AD CQ 샤프트, 그리고 후지쿠라의 스피드 NX 그린 샤프트, 그리고 디아마나의 GT 샤프트 이런 순으로 점차적으로 조금씩 무게감이 더 느껴지는 그런 감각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바로 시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2AD CQ랑 스피드 NX 샤프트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사실 조금 더 단단하고 묵직한 느낌이 전달되고요. draw성 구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쓰시면 조금 이제 안정감 있게 좀 더 잘 때릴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됩니다. 확실히 두 샤프트하고는 성질이 조금 반대되는 느낌의 샤프트입니다. 네. 확실히 두 샤프트하고는 비교가 되고요. 임팩트 또한 조금 더 소프트한 맛보다는 조금 더 solid한 느낌의 단단한 타구 감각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시타 테스트는 60g대 S로 시타를 하였습니다만은 매장에는 50g대 S 그리고 타 브랜드사의 타 모델들, 다른 모델도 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만은 항상 구매를 하시기 전에 시타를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시타 샤프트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오셔서 테스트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스텔스2 드라이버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늘상 그렇듯이 아래 보이시는 주소와 연락처로 언제나 많은 문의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터초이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